여러분 겉으로는 아무 이상 없어 보이는 에어컨이 사실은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독가스를 뿜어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이십 년간 에어컨 설치 전문가로 일해온 김정식입니다. 에어컨을 켜면 시원한 바람이 나오니까 당연히 괜찮겠지 하고 넘기셨을 겁니다. 그런데 냄새가 조금 찝찝하거나 바람이 거칠게 느껴졌던 적 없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에어컨 냄새쯤이야 하고 무심코 지나치지만 그 안에 곰팡이와 세균이 숨어 있다는 걸 아는 순간 생각이 달라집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집이나 비염이나 천식으로 고생하는 가족이 있다면 에어컨 관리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하지만 정작 어떻게 청소해야 하는지, 어디까지는 셀프로 가능하고 언제는 전문가에게 맡겨야 하는지 헷갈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괜히 분해하다 고장 나거나 세제로 청소했다가 냄새가 더 심해졌다는 이야기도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도 전문가 수준에 가깝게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준비물은 단돈 일만 원도 들지 않고요. 특별한 도구 없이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곰팡이와 세균이 가장 많이 숨어 있는 핵심 부위와 그곳을 완벽하게 청소하는 꿀팁도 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어컨을 청소하지 않았을 때 겪게 되는 문제는 단순히 냄새가 나는 정도가 아닙니다. 냄새는 말 그대로 경고 신호에 불과합니다. 실제 문제는 냄새를 유발하는 곰팡이, 세균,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독성 물질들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위험한 건 바로 곰팡이 포자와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는 독성 가스입니다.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에어컨 내부는 습기와 먼지가 결합하면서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딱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냉각핀에 맺힌 수분이 마르지 않기 때문에 내부가 늘 축축한 상태로 유지되는데 이런 환경에서는 곰팡이 포자가 끊임없이 생겨납니다. 이 포자는 공기 중으로 퍼져 호흡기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십 대 이상이라면 아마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에어컨을 처음 틀자마자 콧물이 나고 목이 간지럽거나 갑자기 기침이 심해졌던 기억 말입니다. 대부분 감기려니 하고 넘어가지만 실제로는 오염된 에어컨 속 세균과 곰팡이 포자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실내 공기 오염이 전 세계 주요 건강 문제 중 하나라고 밝히고 있으며 에어컨 내부의 곰팡이와 박테리아는 천식과 비염, 알레르기 질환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청은 오염된 공기 중 곰팡이에서 나오는 마이코톡신이 폐 질환과 면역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는 아이나 노인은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어린이가 여름마다 콧물이 멈추지 않아 병원에 가게 되었고 원인을 찾다 보니 집안 에어컨에서 곰팡이균이 나왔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에어컨 청소 후 증상이 완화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휘발성 유기화합물입니다. 이름은 생소할 수 있지만 새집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나 화학세제 냄새처럼 코끝을 찌르는 자극적인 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곰팡이와 세균은 이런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만들어내는데 이 물질들이 실내 공기 속에 퍼지면 사람의 호흡기뿐 아니라 두통, 피로감, 심지어 우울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휘발성 물질은 냄새가 없거나 은은할 수도 있기 때문에 냄새가 약하다고 해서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냄새가 없어질수록 몸으로 먼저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거나 자고 일어나도 피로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 원인이 실내 공기 오염일 가능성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에어컨 내부에서 곰팡이가 자라는 환경은 마치 축축한 수건을 접어둔 채로 며칠 방치한 것과도 비슷합니다. 겉은 말라 보여도 속은 이미 곰팡이가 퍼져 있죠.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필터나 겉면만 닦아서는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건 정기적인 청소입니다. 필터는 이 주에 일 번, 냉각핀은 여름철 사용 전과 후에 꼭 세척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냉방을 처음 시작할 때는 반드시 창문을 열고 십 분 이상 환기한 뒤 에어컨을 작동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협하는 곰팡이와 세균들 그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전문가를 부르자니 비용이 만만치 않고 막상 직접 하려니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만 따라 하시면 완전한 분해 없이도 에어컨 속 곰팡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제거하고 상쾌한 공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청소라고 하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이번에 알려드릴 방법은 분해 없이도 가능한 셀프 청소법입니다. 특별한 공구도 필요 없습니다. 분무기, 구연산, 중성세제 이 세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모두 다이소나 가까운 마트에서 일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먼저 에어컨의 전원을 반드시 끄고 플러그도 뽑아 주셔야 합니다.
전기 제품인 만큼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에어컨 앞면 커버를 열고 필터를 꺼내 주세요. 대부분의 필터는 위로 살짝 들어 올리면 쉽게 빠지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이 필터는 공기 중 먼지를 일 차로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먼지와 오염이 가장 많이 쌓이는 부위입니다. 중성세제를 푼 미지근한 물에 필터를 담근 후 부드러운 솔이나 칫솔을 이용해 안쪽부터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는 바로 건조입니다. 필터는 반드시 그늘에서 이 시간 이상 충분히 말려야 하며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장착하면 오히려 곰팡이가 더 잘 번식하게 됩니다. 다음은 냉각핀 청소입니다. 냉각핀은 에어컨 안쪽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서 보통은 손이 잘 닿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냄새와 곰팡이의 핵심 원인입니다. 구연산을 물에 십 대 일 비율로 희석한 뒤 분무기에 담아 냉각핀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분무기를 사용할 때는 바람이 들어가는 쪽, 그러니까 에어컨 뒷면에서 바람이 나오는 방향으로 고르게 뿌려야 하며 이때 반드시 환기를 해 두셔야 합니다. 구연산은 세균을 죽이기보다는 피에이치를 낮춰 곰팡이와 세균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품이 아닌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특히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시중 스프레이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구연산을 충분히 분사한 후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에어컨을 다시 작동시킵니다. 이때는 냉방 모드로 온도는 십팔 도로 낮추고 바람 세기는 가장 세게 설정해 줍니다. 이 상태로 삼십 분 이상 에어컨을 가동하면 냉각핀에서 물이 쏟아져 나오듯 흐르면서 구연산이 자연스럽게 씻겨 내려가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바로 물 대신 강한 바람과 냉기, 응축수를 이용해 세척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세척 후에는 반드시 깨끗한 물만 분무기에 담아 한 번 더 냉각핀에 분사해야 합니다. 남아있는 구연산이 내부에 잔류하면 오히려 곰팡이와 먼지가 들러붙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헹굼 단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후에는 송풍 모드로 전환해 내부를 완전히 말려주셔야 합니다. 만약 송풍 모드가 없다면 냉방 상태에서 온도를 삼십 도 이상으로 높여 설정하면 에어컨이 바람만 나오게 되어 자연스럽게 건조됩니다. 송풍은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하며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분이라면 짧게, 며칠 이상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라면 길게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손재주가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십 대 이상의 사용자분들도 혼자서 셀프 청소를 해보고 냄새가 줄고 공기가 확실히 달라졌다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과정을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기적으로 반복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필터는 이 주에 한 번, 냉각핀은 최소 여름철 전과 후, 그리고 사용 중간에도 한 번 정도는 관리해 주는 것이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셀프 청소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에어컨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지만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전문가처럼 진짜 깨끗한 상태까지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중요한 청소 포인트들입니다. 이 부분만 정확히 알고 계셔도 셀프 청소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는 냉각핀 앞뒤로 구연산 물을 뿌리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냉각핀 뒤쪽에만 분무기를 뿌리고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냉각핀의 구조는 가로로 얇은 알루미늄 판들이 촘촘하게 세워져 있는 형태입니다. 공기가 흐르면서 앞쪽과 뒤쪽에 동시에 먼지와 수분이 붙기 때문에 앞면만 청소하면 오염이 절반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커버를 살짝 들어 올린 뒤 냉각핀의 앞면과 뒷면을 모두 드러내고 양쪽에 고르게 구연산 희석액을 분사합니다. 이때 분사 각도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넓고 고르게 퍼지도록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방향으로만 뿌리게 되면 냉각핀의 미세한 틈 사이가 막히거나 눌릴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알루미늄 냉각핀은 손으로 세게 누르면 쉽게 찌그러질 수 있으니 무리한 압력은 금물입니다. 두 번째는 무풍 에어컨에 숨겨진 오염구역입니다. 요즘 아파트나 신축 빌라에 많이 설치되어 있는 무풍 에어컨은 일반 제품과 구조가 다릅니다. 바람이 나오는 부분이 눈에 잘 보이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된 부분도 쉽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무풍 에어컨은 바람을 직접적으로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앞쪽에 아주 작은 미세한 구멍 수백 개를 통해 미풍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구멍들이 바로 먼지와 기름때, 세균이 쌓이는 가장 위험한 구역입니다. 그런데 이 구멍은 물티슈나 솔로 닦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부드러운 칫솔이나 면봉 또는 물을 살짝 적신 부드러운 타월을 사용해 하나하나 닦아냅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 그만큼 효과가 확실합니다. 또한 무풍 기능을 자주 사용하는 경우 바람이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에어컨 내부의 습기가 오랫동안 머무르게 됩니다.
이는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조건이 되어버립니다. 특히 무풍 모드만 켜놓고 송풍 건조를 하지 않는다면 내부에서 곰팡이가 계속 자라나게 되고 다음 사용 시 그 포자가 공기 중으로 확 퍼질 수 있습니다. 무풍 기능을 자주 쓰시는 분들은 송풍 건조를 더 자주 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실외기와 실내기의 차이를 이해하고 청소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외기도 청소해야 바람이 더 깨끗하게 들어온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에어컨 바람은 실외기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실외기는 냉매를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며 실내기로 따뜻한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고 다시 차가운 냉매가 실내로 들어오게 하는 순환 구조입니다. 따라서 실외기에서 바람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실외기도 먼지가 많이 쌓이거나 낙엽이 막혀 있을 경우에는 열 교환 효율이 떨어져 전기요금이 더 많이 나오고 심한 경우 화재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한국소방안전원에 따르면 실외기 화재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내부에 쌓인 낙엽과 먼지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베란다처럼 공간이 밀폐된 곳에 실외기가 설치된 경우 여름철 햇볕이 강한 시간대에 온도가 오십 도 이상 올라가며 실외기 열이 배출되지 않아 발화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실외기는 필수적으로 청소해야 하는 부위는 아니지만 최소한 분기마다 한 번은 육안 점검을 해주고 주변 먼지나 낙엽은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면 실외기 위에 화분이나 물건을 올려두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실외기에서 발생하는 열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기계 내부 온도가 상승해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포인트는 전문가들만 알고 조용히 실천하던 디테일입니다. 셀프 청소를 하시더라도 이 정도만 알고 실행해 보시면 냄새와 곰팡이 문제는 물론 전기요금 절감 효과까지 분명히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만 잘 따라 하셔도 대부분의 에어컨은 셀프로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 셀프 청소가 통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도 혹시 청소를 아무리 해도 냄새가 계속 나거나 필터를 빼지 않아도 곰팡이가 눈에 보일 정도로 심각한 상태라면 이건 이미 전문가의 손이 필요한 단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은 구조적으로 냉각핀, 송풍팬, 배수 라인, 덮개 안쪽 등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표면만 닦아서는 안쪽까지 오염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습니다.
특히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경우는 단순한 먼지 때문이 아니라 이미 내부 깊숙한 곳까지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이런 냄새는 퀴퀴하고 시큼한 냄새가 특징인데 이는 곰팡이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때문입니다. 이런 냄새가 반복적으로 난다면 이는 에어컨을 완전히 분해해 내부까지 고압 세척을 하지 않는 이상 해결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서울 소재 대형 청소업체에 따르면 고객이 의뢰한 에어컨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외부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내부를 열었을 때 곰팡이와 먼지가 심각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특히 에어컨을 틀 때마다 아이가 기침을 하거나 가족 중 누군가가 자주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느낀다면 실내 공기 오염이 건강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작정 셀프로 닦기보다 전문가에게 의뢰해 정확하게 점검을 받고 고압 세척 장비로 내부까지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이 오히려 시간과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또 하나의 기준은 곰팡이가 육안으로 보일 정도라면 무조건 전문가를 불러야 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냉각핀 사이사이, 송풍팬 날개에 검은 점처럼 곰팡이가 박혀있는 경우는 스스로 닦아낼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고 보셔야 합니다. 에어컨 내부는 좁고 복잡하기 때문에 잘못된 방법으로 세척하다간 오히려 곰팡이를 공기 중에 더 퍼뜨릴 수 있고 제품 자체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단계에서는 구연산이나 중성세제 같은 일반적인 세척제로는 이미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럴 경우 고압 분사기와 특수 세제를 함께 사용해서 에어컨 내부를 세차장에서 차량을 세척하듯 강한 물살로 씻어냅니다. 이 과정은 일 시간 이상 소요되며 냄새 제거와 곰팡이 제거 모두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무풍 에어컨처럼 구조가 복잡하거나 벽걸이 에어컨이 아니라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처럼 분해가 어려운 제품은 더욱 전문 장비가 필요합니다. 이런 제품은 자칫하면 배선이나 부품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셀프로 분해하거나 억지로 청소하면 더 큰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가정에서는 셀프로 필터 청소만 하고 안심했다가 몇 달 후 냉각핀 내부에서 곰팡이 덩어리가 떨어져 나와 배수 라인을 막는 일이 생겼고 결국 에어컨 전체에서 물이 새는 상황까지 발생한 사례가 있습니다. 결국 수리비와 청소비를 포함해서 이십만 원 가까이 지출하게 되었고 그제야 전문가의 필요성을 절감했다고 합니다. 또한 집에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 털과 분비물이 에어컨 내부에 쌓이기 쉬워 평범한 가정보다 오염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이런 경우는 일 년에 이 번 이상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경우, 곰팡이가 눈에 보일 정도로 번식한 경우, 혹은 고압 세척을 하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는 깊은 오염 상태일 때는 전문가의 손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문가 청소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관리라고 보셔야 합니다. 오늘 에어컨에 대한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쩌면 조금은 충격적이고 당장 청소할 생각을 하니 귀찮게 느껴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셀프 청소법과 언제 전문가를 불러야 하는지 판단하는 방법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 집 에어컨의 구십 퍼센트는 충분히 건강하게 되살릴 수 있습니다. 전문가를 부르는 몇십만 원의 돈을 아낄 수 있는 것은 물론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간단한 청소를 그저 귀찮다는 이유로 미루는 것은 내 손으로 직접 우리 가족이 여름 내내 곰팡이 독을 마시도록 방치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에어컨을 가장 건강하게 사용하는 최고의 비결 단 두 가지만 당부드리겠습니다. 첫째, 에어컨을 끄기 전에는 꼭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송풍 기능으로 내부의 습기를 말려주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둘째, 에어컨을 켜기 전에는 창문을 열어 오 분이라도 환기를 먼저 시켜 주십시오. 이 두 가지 습관만으로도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획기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에 에어컨 냄새 때문에 고민하는 자녀나 이웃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건강도 함께 챙겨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중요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최근 어르신들만 교묘하게 노리는 최신 택배 사기 수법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피해 사례를 바탕으로 그 사기 수법들을 낱낱이 파헤치고 단 한 번의 시청만으로도 피해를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는 예방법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중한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